영수증도 랜덤인데.
누구야?
네, 감사합니다. 누구지? 미미. 너 사인 잘 몰라. 유아, 미미 유아다.
유아네 이거.
헐. 자, 확인, 확인. 미쳤다.
오.
너무 행복해요. 대박.
아린 나왔네.
이거 완전 딱딱함. 카드 같아.
너가 좋아하는. 먼저 봐도 돼? 헉, 그러네?
짱이지?
어, 되게 딱딱하다.
헐.
우와.
네, 너 얼굴 나와도 돼?
저기도 있어.
저기는 뭘까? 여기는 그냥 파는 데네. 어, 아닌가? 사인 앨범이네. 헐. 에바다.
어? 야, 근데 왜 여기는 17,700원이야?
이거는 17,700원이고 럭드는 19,000원이야. 에반디? 원래 그렇게 하는구만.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아린이. 유아 미미 나왔고요.
아?
자, 앨범은 이거 던던댄스야. 잘 들으세요.
제가 던던댄스 한 번도 못 들었거든요.
자랑입니다. 이거 열면 바로 있어.
죄송합니다.
뒷면이야.
어.
나 또 눈 간다.
어.
이거 빼. 자.
어. 어.
어때? 내가 좋아할 것 같아?
아니, 내가 좋아할 것 같아.
너가 좋아할 것 같아?
어. <laughs>
나 비니, 나 이번 이전에 앨범 2세트 깠거든? 비니 한 장도 안 나왔어.
어. 어, 그니까 내가 어?
너 봤어? 너 내 영상 봤어?
너 영상?
어.
봐봤지.
어제 새로 올렸는데? 그저께인가?
어제 올렸어? 어제 올린 거 못 봤어.
하나, 둘, 셋. 아, 효정.
아,
짠. 이거 있었나?
예쁘다.
기억이 잘 안 나고요. 다음 폴라로이드?
이거 아까 살짝 봤는데.
아, 이것도 없어요. 게이드.
어.
다음. 좋아? 좋아?
어, 너무 좋아.
비니지.
어.
아, 이름이 안 보여. 대박! 미친! 나 이거 진짜 예쁘다 생각했는데.
이거 요정 같은데, 요정?
나 이 머리띠가 너무 좋아. 미쳤다.
대박.
아, 붙었어.
뭐야?
이건 이름이 없어.
자, 나 눈 감을게.
어?
빨리 반응해봐.
어, 와우. 와우.
왠지 승희.
아, 와우.
어? 어머! 어머! <laughs> 근데 나 이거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 이번에 포카가 다 비슷해가지고 비슷하게 생겨서 포즈만 좀 다른 거 있잖아.
있다고? 아, 음,
하나는 이거 똑같은 구도인데 이러고 있고 꽃받침하고 하나는 하트하고 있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이게 헷갈려. 이거는 뭐야? 네, 아무튼. 아, 내 진짜 찐 마지막 앨범깡이야. 제발.
왜?
제발.
어.
제발 중복만 아니면 돼요.
네, 첫 번째.
보여?
아, 이름이 나왔네요.
이름이 나왔어? 나 아직 안 봤어.
네.
어때?
이분은 공주 같아요.
공주 같아?
네.
지우잖아. 그러면 이 <laughs> 맞아? 지우 같은데?
<laughs> 맞아.
어때?
오! 지호가 공주야? 이번에 살짝 뭔가 시크하게 나왔다.
그치?
어.
아, 단발 지우가 나왔어요? <gasps> 와, 나 이거 없는 거야. <laughs> 너무 행복하다. 자, 다음. 하나, 둘, 셋.
어. 어.
근데 어떤 멤버야?
어.
너가 생각하는 이미지를 말해봐.
노래를 정말 잘해.
아, 승희잖아.
그리고 끼가 많아. <laughs>
<laughs> 대박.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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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우.
나왔어?
아니야, 안 나왔어.
뒷면이야?
어. 어.
어때? 이미지. 너무 쉬운 거 말고.
내가 개인적으로 이 멤버 인스타를 되게 좋아해. 팔로우하고 있어.
팔로우하고 있다고 너가?
어.
너가 팔로우하고 있다고?
어.
아린? 미미.
음.
너가 좋아해? 아, 인스타를 좋아하면 비니는 아니고.
개인적으로 이 친구의 인스타 업로드를 어제도 봤어.
어제 많이 했는데?
그리고 그 숙소 생활하는 것 같더라고.
효정! 숙소 아무도 안 사는데?
아니, 그러니까 숙소는 아닌데 그 오피스텔 맞나?
아, 근데 다 말했는데? 승희, 비니, 미미, 아린인데? 그 넷 중 하나야?
어, 어,
다 말했잖아, 승희. 승희야? 아, 승희야 말 안 했구나.
어, 승희야.
아, 나 뒤에 봐버렸어. 대박, 나왔네. 나 오늘 승희가 많이 나오네.
누구였어? 난 누군지 못 봤어.
내가 너한테 힌트를 줄게, 너가 맞춰. <laughs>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이거 말하면 다 알 것 같은데 상큼해.
어?
모르겠어? 하긴 다 상큼하긴 하지.
아린? 하나만 더.
하나만 더? 귀여워.
아린.
아니야.
아린 아니라고? 효정.
맞아. 우리 언니.
이거 살짝 뭔가 미술관에 초대하신 사모님 느낌이야.
<laughs> 이것 때문에, 이 팔찌 때문에 그런가 보네. 이거 아니지? 이거 포카 아니지?
어, 어.
마지막. 아, 진짜 찐 마지막. 제발 중복 아니야. 나 진짜 제발.
돌려주세요.
제발. 왜냐면 포카는, 폴라로이드는 버전 상관없이 다 똑같은 게 들어있거든?
어. 어. 일단 한 명이야.
몇 명인지 말해줘. 한 명이야?
어.
헉, 개인 폴라야?
그리고 눈을 감고 있어.
눈을 감고 있어? 아, 미미.
아니야.
아, 나 잘 몰라.
그리고
포카리스트 안 봤어.
오늘 나왔던 멤버야.
지호. 비니. 아, 또 힌트 줘봐.
아, 그래, 살짝, 열정맨이야.
열정맨이야?
어.
효정.
열정맨이래. <laughs> 맞지?
헐, 얘 나 완전 효정나비 아니야?
그러니까 오늘 효정 완전 많이 나왔어.
완전 많아. 미쳤다. 나 저번 앨범에도 효정나비였거든? 대박, 개이득이다. 좋겠다.
그 통장에서 텅텅 소리가 나는데.
네, 통장에 빵꾸가 났어요.
<laughs> 오마이걸한테는 아깝지 않죠?
그렇죠. 나한테만 아깝죠? <laughs>
근데 이렇게 커피를 사주셨어요.
아, 진짜.
아, 천사예요.
미라클은 원래 천사입니다.
아, 예.
알죠?
끝, 끝.
네. 처음 둔둔 댄스 들으신 후기가 어떠신가요?
노래가 좋은데 그 중에 특히 좋은 게 위위 랩 파트가 좋네.
그쵸?
위위 그리고 그 이게 춤 하이라이트 춤이 진짜 힘들 것 같아.
딴딴
이거 뛰다 보니까 힘들 것 같아.
그쵸, 그쵸.
근데 노래 좋네.
아리나 노래 좋대. 아리나 이 언니가 노래 좋대.
야, 언니 아니야.
언니 아니구나.
<laughs>
노래를 일으켜. <laughs> 도와줘. 오, 봤당. 눈누야, 눈누야, 눈누야. 우리한테도 얼굴을 보여줘. <laughs>